안녕하세요. 컨텐츠 파트입니다. 지금부터 리하우스 솔루션 실측 체크리스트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측 체크리스트는 한마디로 말하면 태블릿 PC를 활용한 기본공사 실측 견적 시스템인데요. 기존의 RD분들께서 엑셀 양식으로 되어 있는 실측 체크리스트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시스템 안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지는 느낌이 오실 것 같습니다. 그 엑셀 양식을 더 발전적으로 만들어서 시스템화 시켰는데요. 저희가 스타일 공사 아이템들은 홈플래너를 이용해서 설계를 하고 OMS로 발주하는 것처럼 기본공사에 대한 실측과 견적 그리고 발주까지 리하우스 솔루션 실측 체크리스트에서 할 수 있도록 개발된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실측에서는 공간별로 공사 항목을 선택을 하고 실측값을 수량이나 가로, 세로를 입력을 하면 공사 항목별로 시공비가 자동 산출됩니다. 실측 체크리스트의 컨셉이 공간별로 실측을 하고 바로 견적을 산출하는 건데요. 아마 공정별로 견적을 내는 게 더 익숙하신 RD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가 공간별로 컨셉을 가져간 이유가 실측 따로 하고 다시 사무실 돌아와서 견적 따로 내는 게 아니라 실측과 견적을 바로 그 자리에서 한 번에 할 수 있는 이 방향으로 가게 되면 더 효율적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실측 내용을 기입을 하면 기본공사 총 시공비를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공정별로 얼마인지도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측 면적에 필요한 타일과 목공 자재의 수량을 자동으로 산출을 해주는데요. 목공 자재 중에서는 MDF를 발주해야 하는지 석고보드를 발주해야 하는지와 같은 발주 품목도 알려주고 자재 비용도 산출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그리고 견적 산출을 하고 나면 기본공사 발주 품목을 OMS의 설계 시스템에 전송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발주까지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기본공사 시공비를 DR로 청구했는데 앞으로는 부엌이나 건재 발주하듯이 기본공사도 편리하게 발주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용했던 실측 체크리스트보다 편의성에서 훨씬 좋아졌고요. 처음에 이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서 항목들을 쭉 인쇄를 해서 보고 분석을 하니까 총 12장에 해당하는 분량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실측 현장에서도 사용하기가 어려울 거고 특히 신입 RD나 패키지 경험이 적은 RD들은 어떻게 항목을 체크해야 되고 어떻게 이 금액이 나왔는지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피드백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스템에서는 항목별로 산출 가이드를 만들어서 필요한 경우에 가이드를 참고해서 견적을 낼 수 있도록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산출이 안 되는 기본공사 견적들도 있었습니다. 붙박이장 철거라든가 수도 배관 이설과 같은 견적은 엑셀 양식에서는 산출할 수 없었는데 이번에 시스템으로 개발하면서는 기본공사 품목 코드 전체를 다 산출할 수 있도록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재 수량 산출뿐만이 아니라 현장에서 특히 어려운 부분은 이 자재를 RD가 준비를 하는 게 맞는지 PM이나 시공에서 해야 하는 게 맞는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현장에서 혼선이 많이 있다는 피드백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공자가 RD분들께 이 자재 좀 현장에 사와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자재를 구해서 갖다 놓고 그렇게 해서 현장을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그렇게 자재를 수고롭게 사고 하는 경우를 최소한을 줄이고 시스템에서 돌아갈 수 있도록 자재 준비 주체에 대해서도, 그리고 자재 수량 산출뿐만이 아니라 현장에서 특히 어려운 부분은 이 기본공사 자재를 RD가 준비해야 하는 건지 PM이나 시공에서 하는 게 맞는지 애매한 부분이 많이 있어서 현장에서 혼선이 많이 있다라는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시스템을 개발을 할 때는 각각의 기본공사 자재를 RD가 준비해야 하는 건지 PM이 준비해야 하는 건지와 같은 내용들을 정립을 해서 가이드 안에 담아놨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전함은 PM이 준비를 해야 하고 타일 재료 분리대는 RD가 준비해야 한다와 같이 자재 준비 주체를 정리해서 기재를 해놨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이걸 기준으로 해서 움직인다면 기존보다 혼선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실측 체크리스트 사용 프로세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측 체크리스트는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패키지 접수한 현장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솔루션에 고객 등록을 했다고 해서 바로 체크리스트 작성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사전에 패키지 접수한 현장을 불러와서 진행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 지금 당장 패키지 접수한 현장이 없는데 견적을 내고 싶다면 과거에 패키지 접수된 내역도 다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예전 현장으로 조회를 해서 견적 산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측 체크리스트는 크게 두 가지로 사용 프로세스가 구분이 되는데요. PM이 Y인 현장과 PM이 없는 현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먼저 PM이 있는 현장은 PM이 기본공사 실측과 견적을 메인으로 진행을 하는 현장인데, 이 경우에는 PM이 작성한 실측 체크리스트와 견적을 RD가 솔루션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RD도 같이 실측하고 견적을 내서 비교를 해보고 싶다면 동일한 현장에 체크리스트를 작성하고 견적 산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기본공사 품목을 최종 확정하고 OMS 전송하는 거는 PM이 메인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PM이 Y인 현장은 RD는 기본공사 품목을 전송할 수 없게 되어 있고요. PM만 전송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RD는 기본공사 품목을 발주를 하는 거를 하게 되는 프로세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프로세스는 PM이 없이 RD가 기본공사 실측과 견적을 다 진행하는 경우인데요. 이 두 번째 경우는 저희가 지금 현장을 선정해서 필드 테스트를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PM이 N인 현장은 RD가 실측 체크리스트 작성을 하고 기본공사 견적과 자재 수량도 직접 하고 산출한 견적과 자재를 기본공사 주문으로 해서 OMS 전송을 하면 그 전송 내역을 PM이 확인을 하고 검수를 하게 됩니다. PM이 견적을 검수를 해서 기본공사 주문 확정을 PM이 해주게 되면 그 이후에 공사 계획과 기사가 배정이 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프로세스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기존보다 PM의 역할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1월까지 필드 테스트를 한 후에 확정된 운영 계획을 다시 공지드릴 예정입니다. 다시 요약하자면 PM이 Y인 현장은 기본공사 주문 전송을 RD가 할 수 없고 PM이 N인 현장만 RD가 기본공사 주문 전송까지 할 수 있다. 이 부분만 확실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측 체크리스트 화면을 보면서 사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측 체크리스트는 실측 상단 메뉴 안에 있는데요. 오른쪽에 패키지 실측을 클릭해서 들어가면 체크리스트 시작 화면이 나옵니다. 크게 두 가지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체크리스트 시작 화면에서는 패키지 현장을 조회해서 실측 체크리스트 작성하거나 수정할 수 있고 기본공사 견적을 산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메뉴인 견적 확인에서는 작성했던 실측 체크리스트의 견적을 바로 조회하고 싶을 때 패키지 현장을 선택해서 견적을 확인할 수 있고 공사 진행에 필요한 기본공사 자재 리스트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측 체크리스트 작성하기 위해서는 먼저 체크리스트 시작 화면에서 사전에 접수한 패키지 현장을 조회해야 하는데요. 등록일에서 패키지 접수한 날짜를 지정해서 조회를 하거나 현장 번호를 직접 입력해서 현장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조회 버튼을 누르면 하단에 현장 정보들이 나타납니다.
RD 밑에 있는 등록 버튼을 클릭을 하면 실측 체크리스트를 작성할 수 있는데요. 이 버튼의 상태값은 등록, 작성 중, 그리고 완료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등록은 체크리스트를 작성하지 않은 상태이고, 작성 중은 체크리스트를 작성하고 있는 거고, 완료는 실측 체크리스트를 작성한 후에 산출된 기본공사 견적과 품목을 OMS에 전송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RD 옆에 PM이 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 둔 것은 PM도 이 솔루션의 실측 체크리스트로 견적을 내게 되는데, PM이 실측한 내용을 보고 싶다면 PM 밑에 작성 중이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측 체크리스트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등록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면 공간별 개수와 명칭을 먼저 설정해야 하는데요. 플러스를 클릭하면 공간이 생성되고 공간 명칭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누르면 공간별 실측 체크리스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공간을 삭제하면 해당 공간에서 작성했던 체크리스트 내용도 같이 날아가기 때문에 공간을 삭제할 때는 잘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화면 구성과 기능을 먼저 설명드리면 상단에는 방금 설정한 공간 명칭들이 현관부터 나타납니다. 부엌 다이닝, 거실, 발코니, 방, 욕실, 공통사항과 기타 사항 탭 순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체크를 클릭해서 공사 항목을 선택하고 실측 치수를 입력을 하면 입력값을 바탕으로 해서 면적과 평, 산출식, 시공비가 자동 산출이 되고 기본공사 자재 산출까지도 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현관에서 공사 범위와 실측 내용을 기재해 보겠습니다. 먼저 공사 범위 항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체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수치 입력란이 활성화되는데요. 현관장 도어 수량에 한번 3을 입력을 하고 이 밖의 공간에 있는 화면을 터치를 하면 자동으로 시공비가 산출됩니다. 그리고 수치를 입력했을 때 산출되는 이 시공비는 소비자 가격으로 나오게 설정되어 있는데 공가로 변환해서 보고 싶다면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가격 체계가 변환됩니다. 소가는 VAT 포함된 가격으로 나오고 공가는 VAT 제외된 가격으로 나옵니다. 이 옆에 있는 가이드는 각각의 공사 항목마다 산출 가이드를 활성화할 수 있는데요. 이 가이드 안에는 공사 항목에 대한 산출 기준을 좀 더 자세하게 기재를 해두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발코니의 도장 공사를 보면 탄성 코트나 세라믹 코트는 실당 가격이 상이하며 3실 이상 탄성 코트 도장 작업을 한다면 실당의 실에 적용되는 가격은 15만 6천 원이고 실 구분 기준은 내측 창호의 수이다 와 같은 내용들을 기재를 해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견적 산출 기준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은 가이드를 켜서 참고를 하면서 견적 산출을 하면 기존보다 더 쉽게 견적을 산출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견적 산출 기준 외에도 기본공사 자재를 PM, RD, 시공자 중에서 누가 어떤 자재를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도 기재를 해 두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거실에서 가로 세로를 입력하는 목공공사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천장 목공 여부를 체크하고 천장 평탄화에서 가로 3.8, 세로 3.8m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면적과 시공비가 산출이 됩니다. 수치를 입력할 때는 수량은 자연수만 기입할 수 있고 가로 세로는 소수 첫 번째 자리까지 미터 단위로 기입할 수 있습니다. 면적과 평도 마찬가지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오게 됩니다. 천장 평탄화 공사에서는 가로 세로를 입력했을 때 산출식에 1.2라는 숫자가 나왔는데요. 이 산출식은 공사를 진행할 때 기준 면적이나 단위가 있는 경우 기본공사 품목 코드가 몇 개가 들어가야 하는지를 산출한 것입니다. 천장 평탄화는 기준 면적이 가로 3.5, 세로 3.5이기 때문에 가로 세로 3.8인 천장 면적을 기준 면적으로 나눠 보니까 1.2라는 숫자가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수량의 평을 입력하는 항목도 있는데요. 공통사항에서 몰딩 걸레받이 철거 여부는 수량의 공용 면적 평수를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사 항목 중에 시공비를 직접 입력해서 견적을 산출하는 항목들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현관에서 쭉 내려서 중문 리폼을 보면 비고란에 중문 리폼 세트당 16만 5천원 VAT 포함 금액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기재되어 있는 금액은 해당 공사에 대한 시공비 기준을 정해둔 것이기 때문에 항목을 체크한 후에 수량을 기입을 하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금액을 수량에 곱해서 시공비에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통사항 탭에는 여러 공간에 걸쳐 진행되는 공정들을 모아놨는데요. 몰딩 걸레받이 철거, 도어 철거, 몰딩 걸레받이 시공, 그리고 바닥 철거, 도배 시공, 필름 시공, 보양, 공사 마감 공정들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사항 탭 같은 경우에는 각 공간별 체크리스트와 공통사항에서도 산출할 수 없는 공사 항목이 있다면 기타 사항에서 공사 내용과 견적을 기입할 수 있는데요. 공간과 공정을 선택하고 기타 품목을 선택한 후에 단가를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단가를 기재를 할 때는 공가에서 1.1을 곱한 가격으로 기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비고란에는 공사 내용을 기재를 하신 다음에 품목 추가하기를 클릭하면 공사 견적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어떤 기본공사 품목이 산출되었는지 궁금하다면 상세 보기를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세 보기 팝업창에서는 기본공사 품명, 단가, 수량과 금액을 확인할 수 있고요. 가격 표기 방식이 공가로 되어 있으면 이 금액이 공가로 나오고 소가로 되어 있으면 소가로 나옵니다. 그리고 총 견적을 확인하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한 후에 견적 요약을 클릭하면 바로 견적 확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견적 요약 탭에서는 총 기본공사비와 간접공사비를 공정별로 확인할 수 있고 세부 견적을 클릭하면 지금까지 산출한 기본공사가 공정별로 구분되어서 기본공사 품목과 견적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재 리스트는 산출했던 기본공사 자재가 이 리스트 안에 쭉 저장이 됩니다. 견적을 확인한 후에 다시 체크리스트 작성으로 돌아가고 싶다면 하단에 있는 이 이전으로 버튼을 클릭하면 체크리스트 작성 페이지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기본공사 자재 산출을 해보겠습니다. 현재는 타일과 목공 자재에 대해서 수량과 견적을 산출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앞으로 그 외에 기타 자재들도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자재를 산출해야 하는 항목은 시공비 옆에 산출 버튼이 있는데요. 산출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면적에 필요한 자재가 자동으로 산출됩니다. 그럼 현관 타일에 들어가야 하는 타일 수량을 한번 산출해 보겠습니다. 공사 항목을 체크하고 가로 세로 수치를 입력한 후에 산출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면 타일 산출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타일 종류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산출하고 싶은 타일 품목을 선택한 후에 보시면 수량과 금액이 자동으로 산출이 됩니다. 이 자재로 진행을 할 경우에는 저장 버튼을 클릭을 하면 해당 자재가 자재 리스트에 저장이 됩니다. 그럼 거실로 가서 간접 우물 천장에 필요한 자재도 한번 산출해 보겠습니다. 간접 우물 천장 가로와 세로 길이를 먼저 입력을 하고 산출 버튼을 클릭하면 목공 자재 산출 팝업창이 나타나는데요. 타일과 다르게 하늘색 음영 표기가 된 것이 보이실 겁니다. 이 음영 표기는 간접 우물 천장을 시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표준 자재를 체크를 해둔 건데요. MDF 9T가 9장이 필요하고 석고보드 9.5T가 9장, 그리고 각재 12단이 2개가 필요하다 라는 거를 자동으로 산출을 해준 겁니다. 만약 상황에 따라서 MDF 9T가 아니라 12T가 들어가야 한다면 12T를 선택한 후에 수량을 기재를 하고 9T를 해제를 해주면 MDF 12T로 해서 자재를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을 하고 확인을 눌러준 다음에 자재 산출을 하고 나면 하단에 있는 이 저장 버튼도 한 번 더 클릭을 해야 자재가 최종적으로 저장이 되는 것입니다. 산출을 하고 나면 이 산출 버튼이 아니라 완료 버튼으로 상태값이 바뀌기 때문에 자재 산출을 했는지 아니면 안 했는지를 이 버튼의 색상과 내용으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럼 실측 체크리스트 작성을 완료하였으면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 저장을 하지 않고 종료하면 실측 내용이 날아가기 때문에 반드시 저장까지 해주셔야 합니다. 그럼 저장한 다음에 PM이 N인 현장의 경우는 기본공사 품목을 OMS 전송을 해서 발주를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기본공사 품목을 전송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문 관리에서 등록 버튼을 클릭한 후에 계약 현장 조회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계약 현장을 선택한 다음 주문 품목에서 설계 시스템을 클릭을 해주시고 견적 설계 시스템에서 기본공사 상세 견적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 기본공사 상세 견적은 리하우스 솔루션에서 기본공사 견적을 전송했을 때만 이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검색을 누르면 방금 견적을 낸 상세 견적이 들어와 있게 되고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하단에 각 공정별로 기본공사 코드와 상품명 그리고 수량이 불러와지게 됩니다. 전체 선택을 해서 장바구니 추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세부 품목을 빼거나 수량을 조정할 수는 없습니다. 우선 장바구니 추가를 하신 후에 이 화면에서만 품목을 수정하거나 추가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기본공사 품목이나 수량의 변경이 필요하다면 기존에 불러왔던 품목을 삭제 후 다시 카탈로그에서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공사 주문을 모두 확인한 후에 주문 저장을 하고 저장 유역을 선택한 후에 임시 저장이나 주문 확정을 하면 기본공사 발주까지도 바로 진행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실측 체크리스트 사용하면서 견적 산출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제로 RD분들께서 자주 하는 실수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실측 체크리스트 작성을 진행하기 전에 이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신 후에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현관장 철거에서 자주 하는 실수인데요. 여기에 수량은 장 개수가 아니라 도어 수량을 기입을 하셔야 합니다. 현관장 도어 외에도 스윙 붙박이장이나 이동장, 장롱, 벽박이장, 창고장 철거비도 마찬가지로 도어 수량을 기준으로 철거비를 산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붙박이장은 도어 개수에 곱하기 2를 해서 수량을 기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대부분의 수납 철거는 도어의 개수를 기준으로 하는데 빌트인 화장대와 기타 단풍장 철거는 장 개수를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현관 타일 철거 타일 시공에 대한 내용인데요. 현관 타일 철거 시공 여부를 체크한 다음에 가로 세로를 입력하면 시공비가 산출이 되는데 이 시공비 안에는 타일 철거비와 타일 시공비가 함께 산출됩니다. 하지만 시공비에 표기되는 거는 타일 철거비만 표기가 되고 상세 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현관 바닥 타일의 시공비도 함께 산출되어 있습니다. 현관 타일 시공비 같은 경우에는 면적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고 공가 12만원, 소가 17만 6천원으로 고정이 되어 있다는 점 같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도배 시공에 대한 내용입니다. 도배 시공을 할 때는 15년 이상 된 아파트나 벽 상태가 좋지 않아서 미장 작업이 필요한 경우 바탕 작업 퍼티 공사도 함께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실크 벽지 시공에 평을 입력해서 견적 산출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바탕 작업 퍼티에 수량 1을 기입을 해서 퍼티 비용도 함께 공사 견적에 산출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공사 후 마감 작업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공사 후 마감 작업이란 실리콘 마감이나 공정 진행 중에 추가로 발생한 마감 작업으로 인해서 패키지 공사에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공정입니다. 공사 후 마감 작업을 수량에 공용 면적 평수를 기입을 해서 시공비를 산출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공사 후 마감 작업이라는 정확한 공정에 대해서 잘 모르고 빨래 건조대라든가 화재 감지 커버 교체, 발코니 냉온수 수도 교체와 같은 내용들이 이 공사 후 마감 작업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는 RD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공정들은 공사 후 마감 작업과는 별개의 작업이기 때문에 빨래 건조대 설치나 커버 교체 같은 게 들어가야 한다면 별도로 또 따로 추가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폴딩 도어 목공틀과 부엌 다이닝 터닝 교체에 대한 내용인데요. 폴딩 도어 설치 부위 목공 작업은 수량의 폴딩 도어 개수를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폴딩 도어 한 개소당 견적으로 산출이 되고 있고 자재 수량은 한 개소당 MDF 구티 4장, 각재 1단, 합판 구티 2장이 산출이 됩니다. 터닝 도어 목공틀도 마찬가지로 부엌 다이닝 공간 탭에 들어가시면 터닝 도어 교체 항목이 있는데요. 터닝 도어 수량을 입력을 해주시면 견적을 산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몰딩 걸레받이 철거와 시공입니다. 몰딩 걸레받이 철거는 수량의 공용 면적 평수를 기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철거 여부만 체크하면 안 되고 철거가 들어가면 시공도 같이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몰딩 걸레받이 시공 여부에도 체크를 해서 천정 몰딩 시공과 걸레받이 시공에 마찬가지로 공용 면적 평수를 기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자재 소요량을 산출한 다음에 자재 리스트에 저장을 반드시 해주셔야 하는데요. 자재 소요량을 산출할 수 있는 항목에는 시공비 우측에 산출 버튼이 있습니다. 산출 버튼을 클릭해서 자재를 산출한 후에는 자재 팝업창 하단에 저장 버튼을 누르고 상세 보기 옆에 있는 저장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야 자재 리스트에 산출한 자재가 최종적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재를 산출한 항목은 완료 버튼으로 상태값이 바뀌게 되니까 참고해서 자재 산출 여부를 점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의사항인데요. 기타 목공 작업이라든가 기타 탭에 있는 공사 견적을 기입을 할 때는 시공비에 소비자 가격을 기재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 소비자 가격이라 하는 거는 공장 도가에서 곱하기 1.1한 가격으로 기재를 하시면 되는데요. 입력한 소비자 가격이 공가로 환산되어 시스템에 들어올 때는 소비자가에서 나누기 1.1한 가격으로 공가가 산출되기 때문에 처음에 가격을 기입을 할 때 공가 곱하기 1.1한 가격으로 기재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교육자료에 첨부드린 내용 중에는 공간별 공사 항목 리스트가 있는데요. 이 실측 체크리스트에서 공사 견적을 빠르고 정확하게 산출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공간마다 어떤 공사 항목이 있는지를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현관에 있는 항목들, 부엌 항목들, 거실에 있는 공사 항목, 그리고 방과 발코니, 욕실, 그리고 공통사항에 있는 공사 항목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정리를 해 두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참고해서 먼저 쭉 보신 다음에 체크리스트 작성을 진행을 하시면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산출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것으로 실측 체크리스트 사용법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